예, 제가 세빛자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라고 하는 마음 말씀이 있어서 뭐, 뭐 적은 일이지요, 이거는. 아, 그래서 이건 내가 뭘 이 사회에 가볍게 살고 이, 이, 이 세상을 끝내나 하는 생각을 여러 뭐 이제 노인이 되면서 해왔는데, 에, 이제 나이가 많아지면서 더욱더 다급하다는 생각이 나고요. 아, 그리고 특히 제가 뭐 신학생들을 키우고 뭐 이렇게 교회 사회에서 뭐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느라고 하긴 했지만 뭔가 아쉬운 것이 있는데, 그거는 그것의 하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것 중에 하나는 어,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또 혹은 칠십 년대부터 이제 한국이 부흥이 일어났대요. 그래서 어, 그때에 어, 청소년들이 손들고 하나님의 일 하겠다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세계로 나가서 복음 전도 위해서 세계 선교사들이 돼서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그들도 늙어서요, 이제는요. 젊었을 때 나갔는데 이제 허리가 아프고 힘이 들어서 다리가 아프고 해서 힘들어서 일을 못할 지경이 됐는데, 그렇게 되면 고향을 찾아왔어요. 고향을 찾아왔는데 집이 없고 부모님들 돌아가시고 또 뭐 형제들 다 어디 가버렸고 다 흩어져 버렸고 또 후원교회도 이제 약해져서 없는 사람이 많고, 그러니까 아무 대책이 없이 가서 일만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목숨 걸고 하다가 돌아와 보면 빈손으로 자기도 왔으니까 이렇게 세상은 또 잘, 우리 고향은 잘 사는데 자기 자신은 이거 아무것도 없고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와서 뭐라 그러나 그저 밤에 가서 자는데 <laughs> 예, 예, 찜질방, 찜질방을 가서 자고도, 자기도 하고 보따리 가지고 오면 보따리 놓을 데도 없대요.
찜질방. 찜, 찜질방.
그리고 우리는 모두 또 세상 여성들이 집에서 살림하느라고 바빠서 그렇게 보냈던 선교사들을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뭐 세상, 그러니까 사회 문화가 높아지니까 이거 따라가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그 돌보던 사람도 안 돌보게 되고, 그러니까 이 소외된, 어, 처녀, 어, 할머니들, 이 선교사들이 불쌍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 뭐 저희 제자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수십 명이 이제 저희 도, 계단만 해도 있고 다른 계단에도 더 많고, 이제 뭐 한 뭐 구십여 곳, 어, 나라 하는 백, 백, 백 곳, 백국, 예, 확실한 건 모르지만 그렇게 많이 우리, 어, 선교사들이 나가서 죽게 그냥 주님만 바라보고 봉사하다가 돌아온 사람들에게 이거는 우리가 여성들이 집안에서 살림이나 하던 여성들은 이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나서 어, 또 이건 또 여러 사람이 다 합쳐야지 혼자서는 못하고, 그래도 혼자서 그거 돈을 내서 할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식으로 해서 해보자 하고 시작한 것이 이제 세빛, 세상빛이라는 세빛 자매회라 그래서요. 예, 독신 여성들만 와서 같이 살면서 새로 어, 꿈을 꾸고 또 새롭게 지도자 양성을 후배들을 위해서 해보는 거, 해보면서 못다한 선교 사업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같이 살면서 서로 위로하고 힘, 힘이 되도록 해보자. 이런 의미에서 어, 세빛자매회를 시작하는데 고맙게 어, 장로님 한 분이 예, 땅을 한 천이백 평 내주셔서 이거 하나님 시켜 주셨다 그러고 시작을 무조건 눈 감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집이 거의 다 됐고 실내 자, 실내만 이제 더 꾸미면 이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아직은 이제 얼마나 더 걸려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작년에 시작해서 일 년 동안에 그만큼 정말 하나님의 기적으로 어, 한, 한 삼십 방, 예, 하고 이제 뭐 그런 집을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이때까지 함께, 함께 하신 하나님이 또 내부 수-, 시설도 또 하나님이 보내주실 거라 <laughs> 믿고 <laughs> 기도하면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